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칠일 리서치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일 증시 동향입니다. 태윤선 위원입니다.
네, 어제 국내 증시는 에이아이 불안심리 반영 흐름이 연장되면서 외국인의 수급 이탈도 지속이 됐습니다. 이틀 동안 코스피 순매도 합계가 이조 원에 육박하면서 코스피가 사천 포인트를 하회했습니다. 더불어서 미국 비농업 부문 고용과 마이크론 실적에 대한 경가, 경계심이 심화가 됐습니다. 어, 조선 방산업종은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에 대해서 어느 때보다 가까워져 있다고 발언을 했고, 또 미국 고위 관계자들도 논의된 사안의 구십 퍼센트는 합의에 이르렀다고 밝히면서 약세 보였습니다. 로봇주는 에이아이 거품론과 더불어서 미국 로봇 청소기 대표 기업인 아이로봇이 파산보호 신청을 하고 중국 기업의 지분을 전량 매각하기로 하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됐습니다. 반면에 화장품 업종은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 동안 판매 호조를 보였고 글로벌 온-, 온라인 채널의 빠른 확장세 등이 부각이 되면서 강세 보였습니다. 어제 일부 소비재 방어업종으로만 제한적인 매수세가 유입됐습니다. 미국 증시는 나스닥 지수가 소폭 상승했으나 고용시장 둔화와 소비 부진에 위험회피 심리가 지속이 됐습니다. 십일월 비농업 고용이 전월 대비해서 육만 사천 명 증가해 예상을 상회했으나 구월 십만 팔천 명 증가에 비하면 크게 둔화가 됐습니다. 또한 실업률이 사 점 육 퍼센트로 구월 대비해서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하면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후 최고치를 나타냈습니다. 또 소매 판매도 증가분이 보합세로 오 개월 내 최저치, 어, 보였습니다. 어, 특징주로는 테슬라가 삼 퍼센트 상승했는데 스페이스X 상장 기대감과 로보택시 사업 낙관론에 삼 거래일 연속 상승하면서 사상 최고치 보였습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는 이 점 칠 비피 하락했는데 실업률 상승과 국제유가 급락 영향이었습니다. 달러도 소폭 하락했고, 어, 유가가 특히 공급과잉 우려 지속에 사 거래일 연속 하락하면서 사 년 십 개월 만에 최저치를 재경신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미국 나스닥 지수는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고용시장 둔화와 소비 부진의 위험회피 심리는 지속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퀀트 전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민규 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퀀트 담당하고 있는 김윤규입니다. 오늘은 중소형주 관련된 자료를 업데이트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한쪽으로 쏠림이 과도하면 반대쪽으로 되돌림이 일어나는 것을 평균회귀라고 하는데요. 어, 저희는 십일월 초부터 초대형주로 집중이 됐었던 그런 상승세가 저valuation 종목과 중소형주로 확산이 되는 평균회귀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에 주목을 해서 자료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바가 있습니다. 어, 저valuation 종목들 관련해서는 주주환원을 열심히 하는, 즉 배당 수익률 높고 자사주 소각하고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중소형주들과 관련돼서는 지난 십일월 말에 대형주와 중소형주의 수익률 차이가 크게 벌어지면서 중소형주의 소외가 극에 달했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는데요.
어, 육십 일 전 대비 수익률 기준으로 판단을 해보게 되면 십일월 초에 이십육 점 사 퍼센트 포인트까지 벌어졌었던 대형주와 중소형주의 수익률 차이가 최근 십사 점 팔 퍼센트까지 좁아지고 있으며 여전히 저희는 더 축소될 여지가 남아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아래 그림처럼 차트상으로도 더 좁아질 여지가 있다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종목으로 내려가서 주목해볼 만한 종목들을 한번 추려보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최근에 거래가 증가하고 있으면서 그리고 수익률도 높은 그런 주가 모멘텀이 좋은 종목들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천이십육 년도 내년도 매출액 성장률 전망치가 높은 종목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해당 종목들 중에서 주요 리스트는 아래쪽에 표 일 번을 통해서 한번 참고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업종으로 묶어보면은 뭐 바이오, 아이티 하드웨어 이런 것들이 많다라는 것을 한번 참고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어, 전체 리스트는 자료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쪽으로 쏠림이 과도하게 되면 반대쪽으로 되돌림이 일어나는 것을 평균 회귀라고 합니다. 따라서 저희 케이비증권에서는 초대형주로 집중됐던 상승세가 저 valuation 종목과 중소형주로 확산하는 평균 회귀가 일어나고 있음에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아, 참고로 십일월 초 이십육 점 사 퍼센트 포인트까지 벌어졌던 대형주와 중소형주의 수익률 차는 최근에 십사 점 팔 퍼센트 포인트까지 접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여전히 그 간격이 축소될 여지가 많다는 그런 김민규 의원의 코멘트였습니다. 자, 다음은 오리온 십일월 잠정 실적 코멘트 들어보겠습니다. 유은혜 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음식료 담당 류은혜입니다. 오리온 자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십일월 법인별 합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육 퍼센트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어, 플랫 성장을 기록한 가운데 오피엠이 많이 하락했습니다. 법인별로 좀 살펴보면 한국 법인은 전년 동기 대비 이 퍼센트 감소한 매출을 기록을 했습니다. 엠티 채널은 예감과 카스타드 같은 주요 제품의 일시적 공급 부족에도 채널 전용 제품 확대 그리고 주요 거래처 출고 증가로 소폭 증가했습니다. 어, 티티 채널이 계속해서 감소세를 지속하고 있는데 특히 작년 십이월에 가격 인상 전에 출고를 확대했던 높은 기저 영향으로 인해서 매출이 감소했습니다. 미국 수출이 좀 고무적이었는데 삼십 퍼센트 와이오와이 증가를 했습니다. 서부 코스트코에 참붕어빵이 입점을 하고 한인마트 행사가 확대된 영향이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십칠 퍼센트를 기록을 했는데 <clears throat> 코코아류의 원재료 부담이 지속되는 가운데, 어, 판관비 효율적 집행으로 영업이익률을 방어했습니다. 중국 법인 매출액은, 어, 원화 기준 육 퍼센트 성장 그리고 현지 화폐 기준은 보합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전년 대비 내년 춘절이, 어, 늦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십일월 출고는 감소를 했는데, 어, 고성장 채널인 간식점 채널이, 어, 호조를 보여서 매출 보합세를 보였습니다. 간식점 채널 출고는 여전히 좀 강한 상황입니다. 간식점 채널이 성장하고 있는 가운데 좀 채널 전용 에스케이유를 늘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사 퍼센트포인트 하락을 했는데 춘절 시점 차이에 따른 생산량 감소가 주된 원인입니다.
베트남은 계속해서 좀 안 좋은 상황입니다. 전년 대비 늦은 뗏으로 인해서 출고가 감소를 하면서 현지 화폐 기준으로도 매출이 소폭 감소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중국보다 더 많이 어, 하락을 했는데 어, 중국과 달리 십일월 초부터 뗏을 대비해서 생산량을 늘리면서 생산 금액이 전년 동기 대비 소폭 증가했지만 어, 동화 약세가 지속되고 있고 원재료비 부담이 커서 영업이익률 하락세가 좀 가팔랐습니다. 마지막으로 러시아 법인은 호조를 보이고 있는데 어, 루블화 환율 효과를 제외해도 두 자릿수 성장의 매출을 기록을 했습니다. 주요 유통처 할인 행사 그리고 채널 전용 제품 출고 증가로 매출 고성장세가 지속이 됐습니다. 파이가 이십이 퍼센트 증가하고 비스킷 매출, 매출이 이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을 했는데 공장 가동률의 경우 어, 십일월 말 기준 백삼십 퍼센트의 높은 가동률을 기록을 했지만 코코아류에 대한 exposure가 크고 판촉비와 물류비 등 판관비가 증가하면서 영업이익률이 와이오와이로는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리온 십일월 잠정 실적 코멘트가 발표가 됐습니다. 합산별, 법인별 합산 매출액은 이천구백구십억 원, 영업이익은 오백삼십칠억 원을 기록을 했는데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테슬라가 무인 자율주행 시험 공식화로 신고가에 근접을 했는데요. 관련해서 이차전지 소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창민 위원입니다.
아이티에스 이창민입니다. 테슬라가 무인 자율주행 시험을 공식화하면서 신고가에 근접했습니다. 테슬라의 전일 종가는 전거래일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해 역사상 최고가에 근접했는데 스페이스X 아이피오 기대감과 더불어 텍사스 오스틴에서 운전자 없이 로보택시 시험 주행을 진행 중이라고 일론 머스크 씨이오가 공식화한 점 등이 주가 상승의 주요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이번 시험 주행을 계기로 테슬라의 무인 자율주행에 대한 기대감은 이천이십육 년에 더 구체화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차전지 업종 내 테슬라 value chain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의 중장기 전기차 판매 가시성이 전통차 업체들을 크게 상회할 것으로 전망되며 자율주행을 기반으로 이러한 경쟁력을 계속해서 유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중장기 관점에서의 전기차 판매 가시성이 전통차 업체들을 압도하는 것으로 인해 이차전지 업종 내 테슬라 value chain의 중장기 실적 가시성도 이와 궤를 같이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차전지 업종 내 top pick으로 엘엔에프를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율주행 산업 내 핵심 기업인 테슬라양 매출 비중이 팔십 퍼센트를 상회하므로 향후 로보택시 등 테슬라 비즈니스발 수혜 강도가 가장 크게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향후 사이버캡 등 자율주행에 특화된 상업용 차량이 출시될 경우에도 수혜를 받을 것이 가능성이 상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북미 지역을 중심으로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엘에프피 관련 수혜도 기대됩니다.
엘엔에프는 이에스에스 분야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발휘하고 있는 엘에프피 양극재 양산 일정을 비중국 업체 가운데 유일하게 확정지은 업체이므로 강한 수요 대비 제한적인 공급에 따른 배타적 수혜를 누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테슬라가 무인자율주행 시험 공식화로 신고가에 이제 근접을 했는데요. 테슬라는 지난 유월부터 안전 요원이 탑승한 로보택시 서비스를 공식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이차전지 업종 내 테슬라 value chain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엘엔에프를 이차전지 소재 업종 top pick 관점을 유지하도록 하겠고, 테슬라향 매출 비중이 팔십 퍼센트를 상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전기차 value chain을 비중국화 업체들을 중심으로 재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엘엔에프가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고, 어, 에이아이와 전력 수요 폭증으로 이에스에스 시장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에스에이 value chain 내에서 엘에프피, 어, 소재를 중심으로 만들고 있는 엘엔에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자는 그런 이창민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십칠일 리서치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